밤은 표범이 활동하는 시간이다. 드디어 나타난 표범. 유령처럼 소리 없이 나타나 먹이를 뜯기 시작한다. 몸집이 큰 수컷 표범이다. 현재 야생에서 살고 있는 한국 표범은 겨우 백이십 마리 정도. 그중 한 마리와 만난 것이다. 표범의 먹이는 새부터 토끼와 오소리, 사슴과 노루까지 가리지 않고 잡아먹는 맹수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멸종 직전까지 갔던 표범. 지금은 조금이나마 회복된 상태지만 여전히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한 고양이과 동물이다. 이 지역보다 더 북쪽에서는 눈이 너무 많아 살 수 없다고 하니 아마도 표범에게 최고의 서식지는 한반도였을 것이다. 홍수에 쓰러진 나무가 다리처럼 놓인 걸 발견했을 때 우린 여기서 기다려야 한다는 걸 직감했다. 역시 표범을 만났다. 물을 싫어하는 표범에게 이 다리는 무척 유용했을 것이다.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강을 건넌 표범의 여유. 우리는 잠시 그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됐다. 하지만 낌새를 챘는지 이내 사라져버린 표범. 우리는 뒤를 따라가 보았다. 주변이 탁 트인 전망 좋은 언덕. 표범이 좋아할 만한 장소다.
예상대로 표범의 언덕이었다. 아래를 내려다보며 먹잇감을 찾거나 경쟁자가 있는지 살피기에도 적당한 곳이다. 가다 말고 자리를 잡고 웅크리는 표범. 표범의 울음. 수컷이 지금 암컷을 부르고 있는 것이다. 겨울은 표범의 번식기. 번식에 성공하면 이듬해 봄 두세 마리의 새끼를 낳는다. 그러기 위해서 수컷은 지금 한창 바쁘다. 수시로 언덕에 찾아와 암컷의 흔적을 찾고 부지런히 자신의 체취도 남긴다. 수컷은 아직도 암컷을 만나지 못한 모양이다. 아예 드러누워 표시를 남길 작정. 눈을 뒤집어 놓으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테니 말이다. 표범의 땅에 다시 봄이 왔다. 표범은 지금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는 중이다. 그는 은신술의 귀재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기대하게 된다. 이들이 생존하는 한 언젠가 한반도에도 범이 돌아오지 않을까?